저는 잠깐 쉬는 텀이 있어서 대기실에서 이제 잠깐 눈 좀 붙이겠다고 그래서 예련 씨가 그 가장 안쪽 불 하나만 켜놓고 언니 나갈게요 해서 어 그래 그거 하나만 켜놔 그래서 불 하나 켜 있는 거 확인하고 저 혼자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잠이 들었어요.
예. 음.
근데 자다가 악몽 같은 걸 꿔가지고 무서워서 눈을 번쩍 떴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.
예. 어.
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버럭 지르면서 누구야 누가 불 껐어 이러면서 막 뛰쳐나왔거든요.
어.
근데 사람들이 제가 그때 분장을 하고 있었어요.
예, 예, 예.
<laughs> 사람들이 저를 보고 더 놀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뭐 중요한 건 그 누구도 불을 꺼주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이에 방을 드나든 사람, 뭐 매니저나 분장팀한테 제가 다 찾아다니면서 물어봤어요.
와.
너무 소름이 끼쳐서 도대체 누가 불을 꺼줬냐고, 누가 캄캄한 칠흑 같은 분장실에서 잠을 자게 나를 내버려둔 거냐고.
예예예예. 어.
그랬는데 그 누구도 불을 끄지 않았다는 거예요.
아, 미스테리한데요.
정말로.
예.
아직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네.
예련 씨가 끈 걸로. 차예련 씨가 다시 끈 걸로.
아, 아 그리고 저희 촬영할 때.
음, 예전에 공포나 스릴러를 하긴 했었지만 예전에는 뭐 제가 공포를 겪는 인물이었던지 아니면은 뭐 검은 집은 제가 공포를 주는 역할이었지만 좀 스릴러 장르에 가까웠었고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제가 뭐 많이 그런 장르를 했었던 것 같이 보이지만 저한테는 또 새로운 장르, 새로운 역할로 다가왔었어요.
음, 음. 예. 음.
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생전 처음으로 빙의를 체험하게 되는 인물을 연기하게 됐었고 또 이 인물은 공포를 겪다가 또 어느 순간은 공포를 주다가 또 어느 순간은 또 그걸 또 뛰어넘어야 되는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 인물이어서 사실은 좀 풀어야 되는 숙제도 많았고 또 촬영 중간에 이제 뭐 메이킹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씨지로 표현되는 부분들은 실제로 현장에서는 없는데 그거를 상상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
네. 네.